삐삐 친구들, 오늘은 고무줄 총을 만들었는데 이게 진짜 이렇게 잡아당겨가지고 평 하고 쏘면 엄청 잘 나가요. 여기 속 안에 넣을 수 있는 콩알탄은, 비비탄은 빨대, 종이 빨대를 잘라가지고 요 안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당겨서 숑, 어, 어, 이렇게 발사해주면 되거든요. 이거 친구 얼굴에다 하면 안 되고 <laughs> 장난감 이렇게 세워놓고 맞추기 하면 될 것 같아요. 누가 더 잘 맞추나 해가지고 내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색깔은 이렇게 검정색으로 하면 더 멋있어 보이고 이렇게 이런 파스텔 톤 색깔로 해도 괜찮아요. 삐삐 친구들이 남는 종이를 막 말아가지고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남는 종이 아무거나 달력 같은 걸로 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빨대, 빨대 여기 끝에 있는 거랑 이런 거 빨대 잘라서 한 거고, 고무밴드 하나만 있으면 돼요. 고무밴드랑 테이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꾸며주는 거는 나중에 색종이 남는 걸로 돌, 돌돌 말아가지고 싸주면 되고, 한번 만들어봐요. 엄청 재미날 것 같아. 친구랑 내기 경기 한번 해봐요. 슉슉. 사용 가능한 권총, 총알탄, 고무줄 총알탄, 촉촉촉촉, 비비탄 한번 도전해봐요. 삐삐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고무줄 총을 만들 거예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먼저 준비물은 고무줄 하나 있어야 되고 좀 큰 이런 종이가 있으면 좋아요. 종이는 약간 두꺼운 게 좋긴 한데 어, 만약에 없으면 에이포 용지를 여러 번 감아주면 돼요. 그리고 어, 이렇게 많이 감아주, 이게 지금 이렇게 고정시켜 주려면 테이프가 필요하니까 스카치 테이프도 같이 준비해 줄게요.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런 종이를 둘둘 말아줄 건데 아주 작, 얇게, 먼저 얇게 말아줄 거예요. 최대한 얇게. 얇게 말기 힘들면 볼펜심이나 뭐 이런 거 요 사이에다 넣어놓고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면 돼요. 아니면 이런 빨대? 이런 빨대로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먼저 말아주고 그 다음에 떼주고 더 촘촘하게 해서 돌돌돌 말아줄게요.
이 정도 두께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두께로 해서 잘라주고, 여기다가 테이프를 붙여줘도 되고 풀도 붙여줘도 되는데, 풀로 하면 풀릴 수가 있으니까 우선 풀로 살짝만 붙여주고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붙여주고 위에부터 밑에까지 붙여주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길게 잘라서 여기다가 테이프를 바닥에 이렇게 놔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말아줬어요. 아까 금방 만든 요 종이를 여기 아래다 놓고, 그 다음 요거보다는 조금 크면 좋긴 하겠는데 너무 헐렁하긴 하지 말고 이렇게 대고 요거보다 크게 요걸 속 안에 넣어주고 이거에 맞춰서 감싸줄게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를 풀 붙이기 전에 속 안에 게 어느 정도 공간이 있는지 이렇게 들어갔다 왔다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풀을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풀을 발라주자. 그리고 이것도 아까 것처럼 풀리면 안 되니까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먼저 테이프로 이 중간을 한번 이렇게 잡아줄게요. 붙여줄게요. 붙여주고 바닥에 놓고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잘 되나 한번 확인해보고, 이 길이가 지금 속 안에 거랑 겉에 거랑 비교했을 때 속 안에 게 좀 짧아야 돼요. 짧고 끝에 부분을 한, 끝에 부분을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를 요 정도? 한 일 센티미터? 이 정도? 이 정도? 잘라줄게요. 칼로. 손 조심해야 돼요. 이거 자를 때. 어른들한테 잘라달라 그래요. 무서우니까. 다치면 큰일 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빨대 쓴 게 있는데 그 빨대를 이번에는 끝에를 한 요 정도 잘라줄게요. 어, 요 정도? 끝에를 요 정도 자르고 요걸 한번 이용해서 해볼게요. 요거를 여기를 이렇게 잘라 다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 사이에다가 고무줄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어, 사이에 고무줄을 이렇게 숑 들어가 고무줄을 넣어주고, 그다음 요거를 먼저 붙여. 고무줄이 빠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돌려서 이렇게 말아가지고 붙여 놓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아까 여기 잘랐던 이 틈 있잖아요. 요 사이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넣어서 고정시켜서 붙여줄게요. 살짝 벌려줄게요. 종이를 여러 개 감아가지고 조금 두꺼워서 힘들 수도 있는데 벌려서 요 사이에다가 요거를 넣어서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테이프로 고정시켜 줄게요. 이렇게 넣어주고 고정시켜 줄게요. 테이프로 고정할 때는 그냥 이렇게 본드나 이런 거 있으면 붙여주면 되긴 하는데 그건 없으니까 이렇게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또 붙여. 그냥 이렇게 여러 개 붙여줘요. 빠지면 안 되니까.
여러 겹을 해서 최대한 단단하게, 아주 단단하게, 아주 단단하게 고정. 이렇게 여러 번 감싸준, 이렇게 감싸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은 이렇게 테이프를 모아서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빠지면 안 되니까 이 주변을 이 테이프로 돌돌 말아줄게요. 그래서 아예 빠지지 않게 튼튼하게, 왜냐면 우린 갖고 놀아야 되니까. 이렇게 최대한 튼튼하게 말아주고, 이렇게 해서 완전 단단하게 고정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잘 들어가나 먼저 테스트, 이렇게 테스트를 한 후에 그 다음 여기 부분을 이 고무줄을 고정해 주려고 조금 잘라줘야 돼요. 여기도 삐 친구들이 자를 때 좀 위험하니까 꼭 조심해야 돼요. 끝에를 끝까지 다 자를 필요 없고, 종이가 여러 겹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이렇게 칼집을 내서 몇 장만 잘리게 해주면 돼요. 다는 안 잘려도 돼요. 그래서 몇 장만 이렇게 해서 살짝 올려줘요. 조금만 살짝 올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고무줄을 이렇게 넣어줘요. 넣은 다음에 요걸 고정해야 되니까 이렇게 넣고 이거를 테이프로 감싸줄게요. 그래서 흩어지면 안 되니까 테이프로 묶어줘. 이렇게. 꼭 칼 사용할 때는 정말 정말 조심해야 돼요. 너무너무 위험하니까 정말 정말 조심. 이렇게 해서 끝에 고정. 다 만들어졌어요. 사실 이렇게만 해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한번 보여줄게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발사되잖아요. 그러면 아까 전에 사용하다 만 이 빨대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잘라. 한 요 정도 크기로 조그맣게, 아니면 종이를 뭉쳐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잘라서 이거를 여기 안에 넣어주고 안에 들어가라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어 나가는 거 봤나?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들어가라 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발사되죠. 이렇게 만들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만 하면 간단하긴 한데 그래도 모양이 있으면 더 좋으니까 밑에다가 총 손잡이 모양을 붙여줄게요. 이렇게 그냥 꾸며있는 식으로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그냥 이것처럼 그냥 모양을 돌돌 말아가지고 해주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요거 요런 종이 아무거나 남는 거를 그냥 둘둘둘 말아요. 마는데 좀 손잡이니까 좀 튼튼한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는 여러 번 말아줘요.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말아서 붙여줄게요. 테이프를 양 끝에 붙이고 여기서 그냥 보자. 그래서 이번엔 좀 길지 않은 걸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잘라주고, 자르면 이렇게 두 개가 되잖아요. 두 개 되는 걸 먼저 붙여줄게요. 손잡이 모양만 내면 되니까 튼튼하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고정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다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줄 건데 이것도 붙일 때 그냥 테이프로 우선 뺄게요. 뺀 다음에 여기가 위에니까 이렇게 놓고 테이프로 양옆에 고정을 먼저 해줄게요. 이렇게 보고 윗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고정해서 붙여주면 돼요.
그리고 빠지면 안 되니까 이것도 주변을 한번 감싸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감싸주고, 이렇게 모양이 있는 것보다 다른 모양이 들어가면 더 좋겠잖아요. 그래서 삐누나는 그냥 이런 다른 색깔 종이를 가지고 그냥 적당히 감싸주면 돼요. 여기를 이렇게 모양을 내서 색깔 이렇게 잡아주고, 중간에 이렇게 보이기 좋게 이렇게 맞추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줘야 되니까 여기 중간을 살짝 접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한번 더 살짝 접어줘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뾰족 튀어나와서 여기 보고 기준으로 해서 맞추기 좋게 이렇게 접어서 해준 다음에 요거를 풀로 한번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 그 다음에 양옆에 또 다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를 이렇게 모아서 붙여주고 양옆에를 고정시켜서 붙여준다 생각하고 이렇게 너무 긴 것 같으니까 좀만 자를게요. 이렇게 해서 살짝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 주변도 손잡이 모양도 다른 색깔로 하나 붙여줄게요. 빨간색으로 붙여줄까? 여기를 이렇게 돌려서 감싸줄게요. 대충 길이 재보고 예삐 친구들 이렇게 다 붙였어요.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원상태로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끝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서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됐죠? 멋있는 총 한번 해볼까요? 여기 뿅 총알 들어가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잡아당겨서 발사. 오, 엄청 멋있는 총 만들기는 엄청 쉽죠? 한번 같이 도전해봐요. 근데 중요한 건 칼 쓸 때는 꼭 어른이랑 같이 어른의 도움을 받으면서 해야 돼요. 왜냐면 위험하니까, 소중하니까 챙겨야겠죠? 그리고 한 번씩 도전해봐요.